두 시험 모두 각종 시험의 응시 자격으로 쓰이는데요. 대학교 편입, 취업 준비, 카투사 지원을 준비하실 때 주로 토익을 선호합니다. 반면 토플은 외국에 공부하러 나갈 일이 생길 때 주로 준비합니다. 예를 들어 어학연수와 교환학생이 있습니다. Listening과 reading으로 총 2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파트 7으로 구성되었고요. 각각 100문항씩 총 200문항입니다. 시간은 45분과 75분으로 총 120분이 소요가 됩니다. 배점은 990점이 만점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표는 맞은 개수에 따른 토익의 점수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정지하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가격입니다. 48,000원으로 응시할 수 있습니다. 토익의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것은 꿀팁인데요. Listening은 오답 제거, reading은 단어 암기입니다. 지금까지 토익을 소개했습니다. 다음은 토플입니다. 토플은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 총 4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토익과 달리 중간에 휴식 시간 10분이 주어지는데요. Reading은 30개에서 40개, listening은 28개에서 39개, speaking은 4개, writing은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플은 각 영역당 30점이 만점으로 하고 있는데요. 총 120점이 만점입니다. 가격은 210달러인데요. 한국 돈으로 20만원에서 25만원 사이입니다. 토플 역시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Reading의 꿀팁은 단어 암기, listening은 오답 제거, speaking과 writing은 모두 자신만의 답변틀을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ABC 구조가 있겠죠. 답, 이유, 예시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틀을 만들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익과 토플을 최종 비교하겠습니다. 편입 준비생과 취업 준비생에게는 토익, 어학연수와 교환학생 준비하시는 분께서는 토플. 토익은 listening과 reading, 토플은 reading, listening, writing, speaking. 토익은 48,000원, 토플은 210달러. 오늘은 토익과 토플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하리 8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